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지씨엔 플로리스트의 양미경 권사입니다. 저는 꽃꽂이를 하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의 사랑과 오묘하신 섭리들을 많이 느낍니다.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꽃들을 우리를 위해 만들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섬세하신 사랑에 감사하는 것이지요. 꽃 중에도 사랑이라는 의미를 가진 꽃이 있는데 바로 장미입니다. 그런데 색깔마다 그 의미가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. 빨간 장미는 열정적인 사랑, 하얀 장미는 순결, 분홍 장미는 행복한 사랑, 파란 장미는 예전에 불가능이란 이라는 꽃말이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품종 개량을 통해 파란 장미가 보급되면서 그 꽃말이 기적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요. 이 세상에도 이렇게 예쁜 꽃들이 정말 많은데 천국 새 예루살렘에는 얼마나 예쁜 꽃들이 많을까요? 그리고 그 꽃들이 아름다운 향기를 내며 자기 주인에게 인사를 한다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. 그럼 오늘도 천국 소망 가득 안고 플로리스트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장미꽃을 이용해 한 송이와 세 송이 포장법을 배워보실 텐데요. 배우기에 앞서 준비물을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배우실 한 송이와 세 송이 포장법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실생활에 많이 쓰이는 포장법이 되겠습니다. 손님이 오셔서 환영하는 마음으로 꽃을 준비해야 할 때 꽃다발은 조금 부담스럽다면 이 한 송이 포장법으로 마음을 전하신 건 어떨까요? 그럼 배워볼까요?
포장하기에 앞서 꽃을 알맞은 길이로 다듬어 줍니다. 지난 시간에 배우셨죠? 먼저 잎과 가시를 삼분의 이 정도 제거해 주시고요. 장미의 겉잎을 떼어줍니다. 겉잎을 떼면 싱싱한 꽃잎이 됩니다. 꽃의 줄기는 사선으로 잘라줍니다. 사선으로 잘라주는 이유는 장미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꽃병에 꽂았을 때 물을 많이 흡수하기 위함입니다. 지난 시간에 배우셨죠? 함께 해보실까요? 먼저 장미, 장미대를 잡으시고 겉잎을, 꽃의 겉잎을 따줍니다. 그 다음에 가시 제거기로 잎의 줄기 두 위에는 남기시고 여기 홈이 파인 부분을 내린다고 그러셨죠? 줄기로 내려줍니다. 다음에 길이에 알맞게 사선으로 잘라줍니다. 예, 한 번 더 해보실까요? 저번 주에 하셔서 조금 익으셨겠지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꽃의 얼굴을 보시고 겉잎을 지저분한 거를 따줍니다. 위에 잎을 두 줄기 남겨주시고 홈 파인 부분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줍니다. 그러면 잎과 가시가 없어졌죠? 다시 한번 여기 사선으로 또 잘라보겠습니다. 예, 되셨죠? 포장지는 색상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색상이 분홍과 이렇게 노랑도 준비를 했는데요. 이 노랑색에 노랑을 하면 대비가 안 돼서 색이 별로 안 보이겠죠? 이럴 때는 반대된 대비 색깔로 저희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한 송이를 하시는데 이렇게 포장지가 한 겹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접으셔서 하셔도 됩니다. 접으시면 색상이 이렇게 강해지기 때문에 여기다 드시고 한 송이를 올립니다. 올렸을 때 여기, 여기에 이 줄기가 아까 두 줄기 남아있는 이 잎사귀가 굉장히 여기에 색상을 살려줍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고 포장지를 대시면 됩니다. 포장지를 아름답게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하신 다음에 이거를 고정을 시키셔야겠죠. 그러면 이 철사가 너무 깁니다. 그래서 알맞게 기른 부분은 자르셔서 한번 묶어줍니다.
묶으실 때 이게 너무 길면 이렇게 뒤로 돌려서 한 번 더 옮겨주시면 되고요. 예, 이렇게 했을 때 꽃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이게 홈이 들어가면 보기가 안 좋겠죠. 그래서 이거를 손을 잡으시고 뒤로 이렇게 맵시 있게 만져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또 달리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다음에는 이렇게 완성된 부분을 이제 겉포장지에 비닐 포장지를 한 번 더 씌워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시중에 낱개로 이렇게 한 장짜리 포장할 수 있도록 나와서 판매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. 롤로 돼 있는 비닐은 알맞게 자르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때 사용하실 때 이렇게 앞에서 아며주시면 이 포장선이 보기 싫기 때문에 이 꽃을 반대로 엎으셔서 알맞게 뒤에서 하신 다음에 이 고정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스카치테이프나 이 물 스프레이로 뿌리셔도 됩니다. 그러면 물 스프레이로 뿌리시면 이게 고정이 됩니다. 그러면 앞에 보시게 되면 요런 방, 마음, 요런 방법이 나오겠죠? 그러면 여기서도 또 한번 요 비닐을 다시 한번 고정을 시켜줍니다. 이때 다시 철사로 알맞게 자르셔서 네, 묶으셔서 이것도 손으로 맵시 있게 만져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좀 전에 했던 분위기에 한 장 했던 이 포장지와 비닐을 한 번 더 했을 때 여러분들이 느낌이 틀리실 겁니다. 그러면 이게 더 훨씬 고급스럽겠죠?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하면 끝이 아니고 여기에 이 색상과 대비되는 이 분홍이 연분홍색이죠. 그래서 저는 여기서 그라데이션으로 색상이 더 한도 강한 이 위에 진한 색을 밑으로 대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실 때 여기서 주의사항이 이 포장지 묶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. 이렇게 해서 사면을 접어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. 또 오늘은 제가 할 거는 이렇게 옆에서 잡아서 샤링을 잡습니다. 주름을 잡습니다. 주름을 잡게 되면 이렇게 울록볼록 엠보싱이 생기겠죠. 그래서 요거를 잘 배열을 하셔서 여기다 철사 있는 부분이 흉하니까 철사 있는 부분에다가 저희가 이렇게 카바를 합니다. 그러면 색상이 훨씬 색감이 이쁘겠죠. 그래서 여기도 한번 다시 또 철사를 대서 묶습니다.
이렇게 하실 때 미리미리 철사도 그 간격에 맞춰서 잘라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하실 때 훨씬 편하시겠죠? 그래서 요게 끝났습니다. 끝났는데요. 여기에 이제 예쁜 리본을 하나 더 하셔야겠죠? 여기에 분홍색이니까 제 생각에는 연두색을 넣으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교회는 또 아름다운 천국을 소망하기에 이렇게 아름답게 화려하게 하면 상대에게도 기쁨을 드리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묶고요. 이렇게 해서 맵시 있게 만져주시면 한 송이의 꽃이 포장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 꽃이 이 포장지가 너무 넓으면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여기다가 테이프로 붙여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그런 후에 다 이제 완성이 된가 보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끝에 나와 있는 아까 사선으로 잘랐던 장미의 길이가 있습니다. 이 길이는 보이면 흉하니까 이거를 잘라줍니다. 예, 잘라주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럼 이어서 새송이 포장법을 배워볼까요? 한 송이 포장법과 거의 동일한데요. 새송이니만큼 장미를 세 송이 준비해 주셔야겠죠. 새송이 포장법에는 꽃의 배열이 중요해요. 꽃의 키가 잘 맞지 않으면 꽃이 뭉쳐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키를 잘 맞춰서 고정해 주셔야 합니다. 그럼 저와 함께 함께 해보실까요? 꽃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장미의 꽃의 겉잎을 따줍니다. 새송이니까 새 송이를 따야겠죠. 먼저 겉잎을 따고요. 예, 새 송이 땄으면, 겉잎을 땄으면 또 말씀드렸듯이 가시 제거기로 저희 여기 홈이 파인 데를 잡으시고 위에 두 잎 정도 남겨놓으시고 여기다 홈에다 넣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줄기에다 넣으시고 위에서 아래로 흩어줍니다. 세 송이니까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. 두 줄기 남기시고 또 위에서 아래로.
위에서 아래로 이 정도 하시는데요. 여기서 세 송이를 하셨을 때 잎사귀가 이렇게 뭉쳤죠. 그랬을 때 이렇게 배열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꽃을 다듬으신 후에 장미를 배분해서 놓으시고요. 여러분들이 한 가지 제가 유념해 드릴 거는 이 얼굴들이 보시면 장미 얼굴들이 다 크기가 틀립니다. 이랬을 때 가장 작은 아이가 올라오면 좋겠죠. 그래서 작은 송이가 가장 위로 올라오시고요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큰, 두 번째로 작은 애, 큰 애, 이게 비슷한데요. 이거를 이렇게 놓으셨을 때 잎사귀가 너무 많으면 여러분들이 눈썰미로 이렇게 띄워주셔도 됩니다. 그랬을 때 여기 한번 보시죠. 세 송이를 했는데요. 노란색과 노란색을 하니까 구분이 잘 안 되실 것 같습니다. 이때 포장지를 분홍색으로 한번 다시 바꿔볼게요. 색상이 어떠신지요? 저는 이 색깔이 훨씬 예쁘다고 생각합니다. 이랬을 때 여기에 다시 철사로 묶어주세요. 철사는 길이가 여러분들이 맞춰서 알맞게 자르시면 됩니다. 그랬을 때 여기를 잘 아며주시고 묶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묶어주실 때 이게 흔들리지 않도록 잘 고정을 시켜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죠. 이렇게 포장지 했을 때 여러분들이 비율을 보셨을 때 배치가 어떠셨는지요? 이렇게 한 다음에 투명 비닐을 넣고 다시 한번 겉을 싸겠습니다. 얘도 말씀드렸듯이 잘 정리하셔서 위에서 아래로 하신 다음에 잘 비율을 맞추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 고정은 물 스프레이를 뿌리시면 이 투명 비닐이 붙습니다. 그래서 접착의 효과를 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여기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시 잘 아미셔서 여기에 또 투명 비닐을 고정시켜 줍니다.
그래서 자르실 때도 눈썰미로 보셔서 잘 알맞게 잘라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아까 조금 전에 감쌌던 그 와이어 자리에 또다시 이 와이어가 한 번 더 곁대지는 거겠죠. 그래서 잘 고정시켜 주시고요. 예, 고정시켜 주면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세 송이니까 여기가 아까는 한 송이일 때는 하나만 잘랐죠. 여기는 세 송이 사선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 잘라주시고요. 같은 길이로 잘라주셔야지 깔끔하게 처리가 되겠죠. 이런 다음에 포장지를 조금 전에는 한 송이짜리는 양쪽에서 주름을 잡아서 이렇게 샤링을 잡았습니다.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 텐데요. 이 정사각이 있으면 이 정사각을 똑바로 이렇게 접으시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만드시면 모양이 엇비슷하게 모양이 나옵니다. 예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사각을 접으실 때 바로 접으시지 마시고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예, 삐뚤어서 약간 하시면 모양이 나옵니다. 예, 연습해 보시고요. 이렇게 되신 다음에 이, 이런 상태에서 다시 양쪽에서 주름을 잡아줍니다. 잡아주실 때 이거를 힘있게 약간 이렇게 당겨가면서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철사를 묶을 때 풀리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모양과 잡으실 때는 또 다른 분위기가 나오는데요. 아, 좀 전에 했던 한 송이짜리는 일자면으로 해서 여기가 가지런히 됐는데 여기는 또 사선으로 하다 보면 이 앞에서 보는 이 모양이 조금씩 더 틀리거든요. 이게 여러분들이 응용하셔서 하셔도 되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. 여기도 똑같이 철사로 또 고정을 시켜주시고요. 예, 고정을 시켜주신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오늘은 모양을 하나 더 내보겠습니다. 여기에 노란 포장지가 하나 있는데요. 이 노란 포장지를 한 번 더 여기다가 곁대도 훌륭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또 되겠죠. 네, 철사 길이도 잘 잘라서 해주시고 철사 길이를 잘 사용하셔야 되는 것이 좀 짧으면 다시 풀리기 때문에 처음에 하실 때 조금 여분을 두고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랬을 때 이렇게 하셨을 때 조금 더 풍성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. 노란색 장미에 노란색 포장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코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하신 다음에 분홍색 제가 리본을 접어놨는데요. 네, 가운데다가 철사 보이는 자리에다가 잘 중심을 잡아주시고 아며주시면 됩니다. 네, 세 송이의 완성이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은 한 송이와 세 송이의 차이를 느끼시는지요? 조금 더 풍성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세 송이로 마감이 되었습니다. 오늘은 장미 한 송이, 세 송이 포장법을 배워봤습니다. 여러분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직접 만드셨기 때문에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작품이 된 것입니다. 오늘 만든 이 작품을 그 누군가에게 선물하신 건 어떨까요? 가족도 좋습니다. 친구도 좋습니다. 사랑하는 이웃, 전도 대상자에게도 좋습니다. 그동안 있었던 감사의 마음을 사랑의 마음을 담아 전해보세요. 그럼 제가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입니다.